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네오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6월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6월 뭐가 있습니까? 바로 홍콩 거래소 도입이 임박하고 있죠. 그럼 무엇에 집중해야 될까요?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는 코인이 뭐가 있습니까? 바로 네오겠죠. 이 네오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수익을 내야 한다는 거예요. 특히나 하락이 주춤한 지금 적극적으로 매수해서 수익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추가 대응은 소통방에서 직접 들으시고, 그래서 수익을 내려면 추가 매수도 하고 신규로 진입하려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직접 확인한 결과 매매 기준점만 지켜준다면 여전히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고, 홀더분들 어디를 회복해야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많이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지금 반등 나왔지만 티도 안 나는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직접 도와드린다면 정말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거고, 또 지금이 기회인 게 여러분들 분석해보니까 쉽던가요? 아니죠. 시간이 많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까다로운 작업입니다. 그런데 이 매매 지표 매수 매도 어디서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려주고 있죠. 그만큼 굉장한 지표라는 거예요. 이 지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과 함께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자, 네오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신호를 살펴보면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과매도 구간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드디어 우상향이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여기 꽈배기 패턴까지 만들어내면서 매수세에 대해 탄력이 붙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럼 이 자리 그냥 단순하게 double bottom 기대 구간이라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걸까요? 아니죠. 보다 전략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오의 주요 매물대 라인을 살펴보면 저는 정확하게 두 라인을 잡아드릴 수 있는데요. 바로 12,825원과 상단에 있는 14,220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했나요? 바로 14,220원 이 라인 안착하지 못하면 더 큰 하락 나올 수 있다 했죠. 그래서 하단에서 12,825원 라인, 이 라인 이하에서 매수를 해달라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상승 구간 잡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라인이 중요한 이유가 제가 동그라미 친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전에 지지 받았던 것도 맞고, 하지만 최초 반등했을 때를 봐줘야죠. 여기 한번 저항을 받고 조정이 나와줬지만 다시 한번 안착하면서 굉장히 큰 반등이 나와준 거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만큼 지금 자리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12,825원 이 라인 이하에 있으면 무슨 자리죠? 바로 지하실이죠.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12,825원 이 자리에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해야지 바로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집요하게 살피시면서 매수하신다면 바로 수익 보실 수 있고, 홀더분들 12,820원 이 라인 안착했다 안도하시면 안되고 상단에 있는 14,220원 라인 이 자리 강하게 돌파가 나와줘야 됩니다. 14,220원 라인 이 자리 이하는 무조건 단타 대응이에요. 왜냐하면 추세가 제대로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리스크를 체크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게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매의 특성과 그리고 어디를 돌파해야 우상향이 진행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대로 매매를 하시면 무조건 수익을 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 육진승 전문가의 전략 대응이 없다면 길게 보더라도 한 달에서 두 달 뒤면 무조건 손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 2, 3일 안에 쇼부 봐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들어오셔서 AS 받으시라는 겁니다. 네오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타이밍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 실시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소통방에서 저 육진승과 함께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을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